제가 일단 체력 파편 한 개 들었는데 공격 한 개 빼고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차피 딜 더 센 거보다 체력이 더 많은 게 안정성이 좋지 않나. 에휴, 어차피 공격력 더 세봤자 크게 의미도 없고, 그리고 씨발 그냥 티어도 못 올리겠고, 그냥 뭐 아펠 영상이나 찍겠습니다. 아니 이게 또 이속 파편도 들어봤는데 크게 차이를 모르겠어서 그냥 체력으로 한번 해보려고요.
내 목소리를 따라 이 밤을 걸어가리.
퍼스트 블러드.
이게 제가 또 영감 들었던 이유가 체력을 한 90 정도 얻을 수 있어가지고 든 건데, 신발 이속이랑 이렇게 들고 이제 보조는 공격을 땡기는
우린 둘 다 달의 숭고한 재물.
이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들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달은 어둠 속에서 가장 빛나는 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룰루한 것들은 다 못하네.
최초의 빛이 도래하기 전에 서로를 찾아내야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야 마이야, 너 붙는 거 아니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빛나는 아펠리오스여, 달의 찬양을 받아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마이 오는 줄 알고 싸웠는데 씨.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우린 함께.
적 더블 킬.
아 너무 못해.
적은 전설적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졌습니다. 더블 킬.
사실 아펠 눈을 어떻게 들든 상관이 없어. 그냥 씨발 뭐 어떤 거 쳐들던 그냥 정상인 만나면 이기는 거고,
발걸음이 주춤한다면 내 목소리를 따라와.
학살 중입니다.
아니면 지는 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내 다음처럼 어둠을 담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목소리를 따라 이 밤을 걸어가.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팀운이. 진짜 말도 안 돼. 아 진짜 근데 신기하다. 어떻게 팀운이 이렇게 안 좋을 수가 있지? 50% 이하인데도 그냥 이지랄이네 진짜. 아 고통스럽다 게임하는 게. 그냥 진짜 아 재미도 없고, 그냥 뭐 적당히 지면 뭐 이해라도 하는데 어떻게 사람이 게임 매번 이겨. 근데 씨발 진짜 말이 안 돼 팀운이 그냥 진짜. 아니, 그냥 진짜 말이 안 돼 그냥 지는 게. 그냥 뭐 진짜 뭐 질판 아닌 거 맨날 지니까 그냥 미칠 것 같아 진짜 사람이.
퍼스트 블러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잘나도 인생 피곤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아 정한 줄 알았네.
자, 올라탄다. 어디 받아쳐보시지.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너무 시시한 거 아니야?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그냥 못 이기는구나.
문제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좆같다 그냥. 진짜 나도 왜 항상 이런 팀원이야. 씨발 미니언을 왜 쳐먹어 이 개 씨발 새끼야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같이도 못하는데 씨발 하는 짓도 좆같아 그냥 이 새끼들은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화신.
난 먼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아, 진짜 좆같다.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뭐 떨어져도 할 말이 없다. 자꾸 이렇게 잡아주면 나보고 떨어지라는 거잖아. 아.